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주 이슈타파 시작하겠습니다. 대선 정국에 이번처럼 말말 말이 많이 나오고 말 한마디 잘못했다 하면 공세에 몰리는 이런 상황 참 처음 봅니다. 이번 한 주도 세치의 혀에서 나오는 말들이 구설수에 올랐는데 어다르고 아다른 게 말이라고 하지만 우리 편이 하면 어가 아로 들리고 반대편이 하면 어를 아로 해석하고 그러면 안 되죠. 균형감을 갖고 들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고요. 오늘 이슈타파도 울산의 정치를 잘 아는 유피아이 뉴스의 김잠출 기자와 균형감을 갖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김 기자, 어, 박근혜 대통령이 사면이 됐어요.
네.
전 대통령이 사면됐어요. 대통령이 혼자서 고심해서 내린 결단이라고 우리 김잠출 기자와 절친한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이 브리핑을 하던데 어, 야당은 정치적 노림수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네.
노림수라고 하는 용어를 쓰니까 이게 되게 나쁜 짓 한 것처럼 들리는데 분명한 건 정치적 계산 왜 없었겠습니까?
맞습니다. 뭐 너무 급작스럽게 해서 <laughs> 그랬습니다만 대통령의 고민 또는 뭐 인간적인 고뇌도 충분히 이해를 해야 되겠죠.
예, 예,
아, 고령이었고 또 전직 대통령, 여성 대통령이 사 년 넘게 감옥에 갇혀 있다. 이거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인륜상으로도 그렇고요. 그러나 올 초반까지만 해도 국민 여론을 자꾸 어, 거론을 했단 말이죠.
예,
그리고 원칙이 아니면은 뭐 안 된다면서 여러 가지 뭐 사면 고려 대상조차 아니라고 했던 말이 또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건강상의 이유를 들고 나왔는데 또 대통령 스스로 후보 때부터 했던 오 대 범죄는 뭐 불가하다.
예,
그 사면 원칙론에 대해서 계속했는데 아마 같은 진영에서 지금 반발하는 게 그 위반 때문이기도 하고 형집행정지도 충분히 가능한데 건강 때문이라면은 뭐 이런 말들도 나오고요.
예, 예,
아, 대통령 스스로 약속을 또 위반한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연초에 사면론을 괜히 꺼냈다가 몰매를 맞았던 이낙연 전 대표 좀 억울하지 않을까요?
음, <laughs> 예, <laughs> 예,
저는 딱 첫 그 할 때 이낙연 전 대표가 떠오르던데, 그리고 감이 좀 있어, 느낌이 있어서 그 하루 전날 제가 박수현 수석에게 통화를 했는데 계속 안 받더라고요.
음, 예. 통화가 돼요?
그래서 아, 무슨 급, 급박한 일이 있구나 이런 느낌은 받았습니다.
예, 안 받지요. 피하죠. 아,
그리고 이낙연 전 대표의 곤혹스러운 입장도 떠오르고 또 야당에서 제기하는 한명숙 이석기에 끼워 넣기 아니냐, 이것도 설득력 있게 들리고요.
음, 끼워넣기? 음, 예. 조금 흐려지죠.
조금 아, 한 발 앞서 나간지는 모르겠지만은 내년 삼일절 김경수 전 지사 특사를 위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제외시켰다.
예, 음,
이런 야당의 정치적 해석, 이런 시각도 전혀 도외시할 수는 없겠다.
음,
뭐 어쨌든 해석과 의혹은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났으니까 박 전 대통령이 건강을 회복하고 과연 어떤 자리에서 어떤 메시지로 어, 누구를 유리하게 할 것인지, 지지자들 결집할 것인지 아마 후보들의 속은 타들어갈 겁니다.
예. 음. 음. 예. 예. 여론조사해 보니까 국민들의 절반 이상은 어, 잘했다고, 예, 이렇게 이제 바뀌었습니다.
잘했다고 그러죠. 네, 저, 그 정도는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얘기지만 이제 이낙연 어, 전 후보만 바보가 된 그런 꼴이 됐는데 참, 음, 안 됐습니다. 예.
이 타이밍을 안, 못 맞춘 거죠.
근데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런 질문 안 할 수가 없는데, 어, 대통령 선거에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 사면이 여당, 야당 어느 쪽에 이득이 될 것이냐, 이 얘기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잖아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적인 인간 박근혜로서 메시지를 내면은 윤석열 후보는 좀 다운이 되겠죠.
네. 음, 예,
그렇잖아요. 이재명 후보가 뭐 반기겠죠.
예,
그러나 대인 또는 어, 대의를 위해서 나를 조금 희생 내지는 감수하겠다.
예, 예,
그리고 구원을 깨끗이 씻고 전직 대통령으로서 아니면 어, 국민의힘 보수 진영의 어떤 그 대표 상징성이 있으니까 그런 입장에서 메시지를 낸다면은 이재명 후보도 곤란해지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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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되면은 윤석열 후보도 조금 업을 할 수 있는데 미묘합니다.
예, 예.
기다려봐야 될 겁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도 바보 아니기, 아니기 때문에 메시지 안 낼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laughs> 예, 이제 우리 공화당 조원진 의원 같은 이는 윤석열 의원이 골치 아프게 됐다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그분 입장에서는 충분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자, 이래저래 김건희 씨 그 사과 회견이나 이준석 대표의 외곽 돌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어, 대놓고 얘기는 안 하지만 지금 죽을 지경일 것 같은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엇박자 내고 있는 야당의 선대위 정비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는데 지난 연말까지는 정말 급박했고 또 김종인 어, 상임위원장의 그 의중이 뭔지를 많이 파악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뭐 일사불란하게 움직여도 이재명 후보 이거 뭐 이길까 말까 아니면 지금 역전되고 막 계속 나오잖아요.
음. 그렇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어, 그런데 적전분열 양상이라서 보는 것조차 참, 어, 안타깝고 민망했습니다만은, 어, 이준석, 어, 대표가 과연 대표직을 걸고 아니면 자기 정치 생명을 걸고 이렇게 계속 분란의 중심에 설 건지, 어, 연초부터 아마 뭔가 모멘텀이 있지 않으면은 아마 본인도 상당히 코너에 몰릴 겁니다.
예. 음. 예. 예. 예.
지난 연말에 초선 의원들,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이 대표 사퇴라 이렇게 막 요구도 했잖아요.
예. 예. 대표 사퇴하면 이십, 삼십 대 집토끼 어떡하라고요?
꼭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고, 또 지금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이 어떤 상징성이 있냐면은 지난번 그 총선 때 물갈이를 많이 했잖아요.
그렇지는 않아요? 예, 예. 음. 예. 예, 예.
국민의힘이 지금 완벽하진 않지만은 물론 영남 중심의 뭐 그런 어, 육십, 칠십 세대가 많다고 하지만은 초선 의원들이 많이 대거 등장했단 말이죠.
예. 예.
그럼 얼굴색이 좀 바뀌는데 이준석 대표도 같은 반열을 볼 수 있단 말이죠.
음. 음. 예.
그런데 이 초선 의원들이 어, 사퇴라.
음.
그리고 끝장토론을 하자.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또 기대되는 것은 김기현 원내대표입니다.
예. 예.
중재를 어떻게 할 건지 또 묘수를 어떻게 에, 드러낼 수 있을지.
예, 예. 예. 상황이 이제 수시로 변하지만 애시당초 케미가 안 맞는 분들이 잘못 만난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맞습니다.
어, 이준석 대표가 그랬잖아요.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 후보 되면 자기는 지구를 떠나겠다고 했잖아요.
네.
어, 이런 앙금이 이 지경까지 오는 바람에 언양의 고깃집에서 나온 울산 합의가 무색해져 버렸는데 양비론으로 말하지 마시고요.
네.
이거 누구 잘못입니까?
이준석 대표의 잘못에서 시작된 거죠. 대표 또는 상임선대위원장 맡았으면은 조수진 의원도 상당히 하수 중에 하수 행동을 했지만은 그 문제가 있으면 문제는 내부에서 해결을 했어야죠.
음, 예. 네. 음, 음, 예.
밖에 나가서 외곽을 떠돌면서 이걸 몽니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몽니 부리면서 계속 우리 당 후보, 우리 편을 때리잖아요.
음,
그럼 민주당은 표정관리 좀 했겠죠.
예. 음.
그리고 또 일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laughs> 즐기죠, 즐기죠.
네, 이준석 대표 영선, 윤 후보도 영선, 여의도 뭐 정치 경력 십 년이라고 하지만은 음.
음, 예.
초선 의원들도 설득을 하고 그 같이 좀 가야 되는데 왜 혼자 자기 정치만 하느냐.
음,
지금 대선이 끝나면은 성공이든 실패든 당대표 책임져야죠.
음,
그리고 현재 이것이 한 패인 내지는 그런 요인 중에 하나라면은 분명히 평가받을 것이고 앞길은 장담 못한다.
그렇죠. 예, 네, 예,
그런데 이제 김기현 원내대표가 어, 울산 회동 이후에 에, 미묘한 역할을 했는데 지금 이 봉합을 김기현 원내대표의 어떤 역할을 잘 한다면은 김 원내대표가 위상이 달라질 것이고 정치력도 인정을 받을 것이다.
예, 예,
근데 또 이런 시각도 있더라고요.
예, 음,
이준석 대표가 그렇게 뭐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고 김종인 상임위원장도 굉장히 노련한 분인데 위계, 우리가 위악이라고 하잖아요.
예,
위선도 있지만 위악을 해서 조금 뭐 강하게 보인다든지 자신을 조금 나쁜 역할을 만든 이런 위계에 의한 극적인 봉합이 또 있지 않을까 이런 예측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예, 예. 그 김종인 위원장 말이죠.
네.
대선 패배하면 이준석의 정치적 미래도 없다고 하던데 뭐 그러면 자기도 미래 없는 거죠.
정...
예.
<laughs> 네, 그분은 뭐
참, 어, 윤석열 후보 인덕도 없고 피곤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인덕이 없다는 표현이 아주 적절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지금 뭐 같이 막 밀어주고 어, 지금 도와줘도 모자랄 판에, 그죠?
그러게요.
너무 저 외롭게 가는 것이 아닌가. 근데 본인도 책임이 있는 거죠.
네.
이천이 년 보세요. 그 정몽준 후보 단일하다가 투표 하루 전에 집에 들어가 버리잖아요.
예.
파기하고. 근데 그때 노무현 후보 어땠습니까?
예.
즉시 찾아 밤새 문 안 열어줘도 대문 앞에 그거 보는 사람 그 추위에 떨고 그 진정성을 보이는 거예요.
음. 예, 예, 예. 그렇죠.
내가 급하면은 내가 정말 필요한데 무릎이라도 꿇겠다.
음. 음.
그때 노무현 후보의 그 외로운 문 밖에서 그저 천대받는 이런 음.
예.
모습 사람 동정을 인간인데 아, 노무현 안 됐다 뭐 어떻다 자꾸 이랬는데 이 이준석 대표에게도 어떤 어, 출구를 할 수, 출구 전략을 할 수 있도록 회군을 할 수 있도록 명분을 조금 줘야 돼요.
예. 그랬습니다. 음. 네. 예, 예.
조금이라도. 아니면 다시 돌아오기 힘들다 뭐 이런데 이런 출구를 하기 위한 윤석열 후보가 줄 수 있는 명분이 뭔가, 그것이 어, 액션이 없다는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예. 뭘까? 예. 제가 이런 얘기 했습니다. 축구 해설자는 해설만 해야지 자기가 어, 축구화 신고 경기장에 <laughs> 들어가면 헛발질 나오고 똥볼 나오고 야, 안 돼요.
네.
참 남의 일 같지 않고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앞마당 얘기로 좀 어, 돌아와서 울산시장 얘기 좀 해보죠.
네.
연말연시 전국적인 여론조사가 초미의 관심사인데 어, 울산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번 첫 주부터 충분히 나오는데요. 이미 연말부터 어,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만은 서울의 그 대형 언론사들이 대개 이제 연초 여론조사를 해야 되고 발표를 해야 되니까 거기에 광역시는 분명히 들어갑니다.
예. 예. 네.
지난번 유비씨가 조사에서 밝힌 바는 있죠.
예.
울산에서는 딱 한 분이 그, 그 이후에 없었는데 박명우 전 시장이 물론 뭐 선두 인지도를 높였고 송철호 시장도 바로 바짝 뒤를 이었는데 새 여론조사 결과도 그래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음. 예. 예.
광역시장 전국의 조사도 반드시 들어가니까 울산시장 예상도 들어갈 것이고요. 교육감도 아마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것이 나오면은 어 계속 뭐 울산시장을 하지는 않겠지만은 한 달 뒤에 있는 그 서울 밥상 여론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민주당은 송철호 현 시장이 뭐 그동안 직무수행에서 조금 어 계속 전국 꼴찌 내지는 뭐 최하위를 계속했는데 그걸 좀 많이 할지 이제 지금 임기 말이고 어 이제 출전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관전 포인트가 하나 되겠고, 어 유비씨 조사나 뭐 월간조선 조사에서 일 위였던 박명우 전 시장 같은 경우는 여전히 유지를 할 건지 아니면 같은 당내의 예비후보자 경쟁자들끼리 뭐 엎치락뒤치락 있어서 역전을 할지 새로운 결과가 나올지도 참 관심인데, 지난 연말부터 쭉 보니까 각 진영마다 여론조사에 대비한 내부 결속 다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네. 음. 예. 예. 네. 예. 그렇겠죠.
네, 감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 울산의 여론조사 결과 우리가 신경들 많이 쓰고 관심이 있는데 돈이 많이 들어서 그런지 울산의 방송사 신문사들은 <laughs> 여론조사를 안 하더라고요. 돈 때문이죠?
왜 안 할까? 경비 문제 때문이겠죠.
예, 예.
물론 후보별로 자체 여론조사도 뭐 가능하겠지만은 아무래도 지역 언론사들이 좀 해주면 좋을 텐데 현실적으로 좀 어렵겠죠.
예. 음. 예.
경비가 일단은 뭐 문제가 될 것이고요.
음.
아니면은 그렇죠. 다른 이유는 아마 찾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아마 또 본선에 들어가면은 한두 군데서는 아마 하지 않을까.
음. 예.
네. 그래도 뭐 광역시장을 포함한 어, 서울에서의 그 대형 언론사의 여론조사 이걸 좀 지켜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음. 예. 자, 이제 삼월 대통령 선거, 석 달 뒤에 있을 유월 지방선거에서 울산 시민의 표심이 어디로 향할지 이게 관심사인데, 쉽게 예상을 못하는 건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향방이 달라질 수 있을 테니까요.
맞습니다. 그게 연동될 수밖에 없겠죠.
네.
누가 뭐 생각해도 그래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한번 경험이 있었기 때문 아닙니까? 지난 사 년 전에 문재인 대통령 당선되면서 어, 보수 성향이 강했던 울산이 확 뒤바뀌어 버렸죠.
네. 음.
어, 지난 지방선거를 보면은 더불어민주당이 시장, 또 구, 구청장, 군수, 지방의회까지 거의 싹쓸이 하다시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상당히 주목받았죠. 그래서 올 유월 선거 결과도 어, 어떻게 나올까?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정치판도 충분히 가늠자가 될 것으로 봅니다.
예. 내년 울산시장 어, 선거의 관전 포인트는 아무래도 이제 송 시장 재선 여부인 것은 틀림이 없죠.
맞습니다.
네.
송철호 시장이 재선이 될 건지 여기 뭐 최대 포인트, 관전 포인트가 되겠고요.
음.
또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
네.
박명호 전 시장하고 송철호 현 시장하고 예전에 국회의원 뭐 여러 한 대수 번 격돌을 했죠.
예.
시장 선거에서도 경쟁을 했는데 한 사람은 완승을 계속 거뒀고 한 사람은 완패를 했단 말이죠.
그랬죠. 음, 음. 예.
이 두 분의 경쟁 구도가 굉장히 흥미로울 것인데 그렇게 될지도 물론 봐야 되겠고요.
예. 그렇죠.
또 야, 삼선 시장 한 사람이 또 사선 가능하냐?
음.
이렇게 또 어, 의문을 제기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사선 시장이 과연 나올지도 어, 궁금하기도 합니다.
예. 예.
어, 물론 이제 김영문 동서발전 사장이라든지 서정협 뭐 전 서울시 부시장 어, 그런 분들이 뭐 거론이 되기도 하고 행, 세종행복청장도 뭐 거론되기도 하고 일각에서 그렇습니다만은 음.
예.
송철호 시장 원톱은 아직까지 뭐 변함이 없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 이것이 또 당내 경선을 원칙을 한다고 하지만은 현재 구도나 어, 지금까지 그 당내 그 형성을 보면은 송철호 현 시장을 경선에서 이길 사람은 아직은 보이지 않는다.
예. 음. 없죠. 그렇죠.
그렇게 예측할 수밖에 없다.
네, 네, 네,
이렇게 봐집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는 송철호 시장도 아킬레스는 아직 계속 남아있죠. 해결이 안 되고 있죠.
네,
어, 청와대 뭐 하명 수사 그 의혹, 그에 대한 수사 재판이 계속되는데 이 재판이 아마 최대 걸림돌로 작용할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아니면은 뭐 선거 때까지 계속 현재처럼 끌고 가다가 뭐 그대로 덮어질런지 아니면 시민들은 또 어떻게 판단할지 지금 우리가 옳다 그러다 누가 뭐 이 사람이 이쪽 편이 맞다, 이쪽 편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기 어렵잖아요.
네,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지켜보는 수밖에 없는데 그것이 어쨌든 선거에 작용은 할 것이라고 봐집니다.
이제 우리, 예, 우리가 이제 학습 효과라는 게 있는데 그 재판도 그렇고 대장동도 그렇고 <laughs> 무슨 사조 의혹 사건도 그렇고 대선 전에 결과 안 나온다에 저는 오백 원을 걸겠습니다.
네. 음, 오백 원요? <laughs>
<laughs> 그 모래시계 검사 같으면, 모래시계 검사 같으면 벌써 끝날 일인데 이거 질질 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국민의힘도 지금까지 거론된 인물 말고 다른 사람은 안 보이죠?
네, 뭐 여전합니다. 출마 선언을 이미 했습니다만 김두견 전 남구청장 가장 뭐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 벌써 울산 광역시에 대한 그런 뭐 공약도 간간히 발표하더라고요.
음, 예. 예.
네, 그리고 북, 박대동 북구 당협위원장이나 박명호 전 시장, 정갑윤 전 부의장 여전히 기존 거론되는 분들이 있는데 문제는 이제 일각에서 나오는 현역 의원들 아닙니까?
그렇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예.
박성민, 서범수, 이채익 의원이 있는데 뭐 권명호 의원은 뭐 그런 데 대한 선을 많이 그었으니까요.
음, 음, 음.
또 시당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이 현역 의원들이 정말 본심을 어, 속내를 언제 드러낼지 <laughs> 아니면은 당에서 어떻게 교통정리를 해줄지 현역 의원 한 석이 지금 아쉬운데 차출이 가능할지 이 부분도 좀 관심으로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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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 한 번씩 시장 후보로 박성민, 서범수 의원 얘기가 나오던데, 어, 두 분에게 이제 제가 한번 물어보니까, 아이고, 저는 초선인데 생각도 안 하고 있습니다 하던데, 뭐 시켜주면 하겠죠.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시켜주는데 안 하겠냐, 못할 바 없다는 것이 아마 그분들의 진심일 것 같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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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러니까 울산시장 선거는 민주당은 원톱, 국민의힘은 난립 양상 이런 말인데, 자, 교육감은 어떤지, 교육감은 노옥희 교육감 이길 사람 있습니까?
네, 현재까지. 있다 없다고 제가 <laughs> 어, 맞습니다. 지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노옥희 현 교육감은 어, 일단은 그 바닥에서부터 시작해서 당선 때의 지지율을 어, 직무수행 평가를 하면 굉장히 치고 올라와서 광역시 전국 어, 평가에서는 뭐 일 위도 하고요.
예. 예. 예.
뭐 전국 전체에도 상당히 상위 랭크가 돼 있어서 어, 단단하다고 봐집니다.
음. 예.
범보, 진보 진영에서 당연히 노옥희 교육감 재선 도전을 뭐 점치고 있겠죠.
예.
뭐 제가 봐도 유력해 보입니다. 그런데 본인도 그런 걸 많이 밝혔고요.
음.
그런데 분명한 것은 권정호 전 전교조 위원장이 후보군으로 계속 거론이 되고 있다는 점, 뭐 경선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노옥희 교육감은 재선 도전을 하겠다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았지만은 제가 만났을 때도 그렇고 자의반 타의반 재선해야죠 하는 것은 충분히 확인이 됩니다.
예. 네, 네. 음. 예. 음. 네.
여기 이제 보수 진영이 문제인데 늘 거론되고 저, 어, 여론조사하면은 조금 보수 쪽에서는 일 위로 나오는 김석기 전 교육감, 지금 울산시 체육회장이죠.
음. 예.
이분이 이 시체육회장 그 보궐에, 어, 재선거에 당선이 되어버리니까 교육감 출마 가능성은 좀 낮은 것이 아니고 제로 상태로 아마 안 될 걸로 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누가 나올 건가?
음.
지역대학 교수 중에서 점쳐지는 사람이 있고요.
음.
또 예상 외의 인물이 또 뭐 거론되기도 한답니다.
음.
그리고 박광일 전 폴리텍 학장 같은 경우, 그리고 교총 관계자가
음. 아.
스스로 출마하겠다고 하는 모양인데, 교육감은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노기 교육감 조금 유리한 고지에 있는 건 사실인데요.
아.
보수권에서 지금까지 계속 난립이 되어 왔어요. 그러니까 붙으니까 안 됐는데 이 보수권 난립으로는 노기 교육감을 이기기는 저는 어렵다 하고 감히 예상해 봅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예. 뭐 얘기가 좀 빗나갑니다만은 김석기 전 교육감, 지금 시체육회 회장, 어, 딴 생각 마시고 시체육회 잘 챙겨서 <laughs> 울산 전국체전을 잘 치렀으면 좋겠어요.
네. 네.
시체육회는 좀 조용해졌나요?
지금 노동부의 뭐 진정이나 여러 가지 뭐 갑질에 대한 그런 어, 접수가 되어 있으니까 그 조사 결과를 봐야 되는데, 근데 이제 지역 언론에서도 자꾸 전국체전 앞두고 분란 자꾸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근데 전국체전 뭐 울산을 담은 경험이 있어서 잘 알지만은 대한체육회가 다 하거든요.
아직도. 예. 음. 음. 아, 별로 할 일 없어요?
근데 울산시 체육회가 뭐 그렇게 중대한, 중차대한 역할을 하진 않습니다.
음, 예.
근데 울산 체육의 성적을 잘 내는 거, 금메달 많이 따는 여기에 집중하는 거지.
그래요? 예, 예.
근데 울산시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것이, 그러려면은 어, 작년보다, 그러니까 전국체전 안 하는 해보다 예산이라도 좀 증가돼야 되는, 우리 상식적으로 느껴야 되는데, 이상하게 김석기 체육회장 되고 나서 작년이나 올해나 예산이 똑같아요, 거의.
음, <laughs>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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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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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국체전 하는데 전국체전을 자꾸 들먹이면서 예산은 증액을 안 해줬다. 그리고 사무처장이 새로 바뀐 회장의 권위에 도전해서 또 그런 업무 스타일에 브레이크를 걸었다.
음, 음, 아,
그리고 직원을 동원해서 뭐 소원수를 했다.
아하,
이건 조금 아니지 않느냐 이런 시각도 있고요.
예,
어, 정무직도 우리 송철호 시장 처음 할 때도 산하기관장이라든가 정무직들이 뭐 좀 버틴 사람들이 있었어요.
음, 예, 예,
그때도 제가 청와대 리포트 할 때 정무직은 장이 바뀌면은 스스로 나가는 게 맞다.
네, 음, 예, 예, 예.
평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시, 신의를. 그런 점에서 네.
알겠습니다. 그 얘기는 거기까지만 하지요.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 할 얘기가 좀 많아서요.
아, 그래서 네네.
예. 자, 국민의힘 울산 선대위가 꾸려졌는데 김기현 원내대표가 좌장을 맡아서요. 지난번에 민주당 지역 선대위 얘기했으니까 국민의힘 울산 선대위 얘기 조금 해보죠.
네, 맞습니다. 울산선대위 여야 모두 보면은 기존의 전현직 정치권 인사들을 채워졌다는 점, 이것은 어, 신선한 면에서 또 새로움에 대한 기대, 요즘에 많이, 많이 보는 그 변화 흐름에 대해서는 좀 역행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정책 개발, 외연 확장 한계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지적 충분히 나오고요.
음. 예.
여성표, 이공삼공 세대표는 어떻게 할 건가, 여기에 대한 포석이 있느냐, 이런 평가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이제 중앙선대위는 유력 인사나 청년 정치인 영입 경쟁이 치열한데 지방이라서 그런지 울산본부가, 아, 중앙본부가 좀 어수선해서 그런지 다소 의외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제 고삼 뭐 투표권도 그렇고요. 이제 국회에서 토, 거의 통과될 걸로 봐지는 어, 피선거권, 십팔 세 구군 의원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십팔 세 구청장 시장 나올 수 있습니다.
음.
이런 젊은 층에 대한 엠지세대에 대한, 어, 접근이 조금 부족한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내년 지방선거 예비 후보군들이 전부 전면에 좀 배치되죠. 국민의힘은 변화를 통한 표심 잡기에 발맞추고 있느냐.
예. 음.
그리고 선대위 주요 직책 외에 히든카드나 실무진도 물론 있겠지만은, 어, 정책 개발에 대한 이 적합한 인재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는 비판적인 시각도 있다는 것 알아두셔야 될, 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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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때마침 국민의힘이 지방선거 공천 로드맵이 공개가 됐는데 완전 상향식 원칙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완전 상향식이 뭡니까? 어떻게 하는 겁니까?
네, 정말, 어, 완전 상향식이라는 것은 이제 경선 원칙, 어, 당원들이 많이 참여하는 경선으로 하겠다, 이제 원칙인 거죠.
예. 음. 예.
근데 이 이준석 대표가 뭐 지난 연말에 그런 말을 쭉 해서 언론에 보도되기도 했습니다만은 지금 뭐 대선 결과에 따라서 이 대표의 자리도 불분명하니까 지켜질까?
예. 음. 예.
이런 점이 좀 의문이 있긴 있습니다만 현재까지 밝혀진 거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시민들 사이에 그렇게 되면은 인지도 높은 후보 아니면 권리당원을 많이 확보한 후보가 좀 유리해지지 않을까, 국민의힘 내부로서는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일단 원칙은 참 좋은데요.
네,
예. 근데 문제는 이게 지방선거 공천은 대선 이후니까 윤석열 후보의 당선 결과에 따라서 바뀔 가능성 있다? 없다? 있죠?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마무리하죠.
네. 어, 손자병법을 보면은 풍림화산이라는 이 전략이 나옵니다.
예.
일본의 그 다케다 신켄이라는 그 장군도 아주 유명한 그런 상징하는 단어인데요.
음.
상대 제압할 때는 풍처럼 바람처럼 빨리 해라. 또 내부 조직은 숲처럼 좀 정연하게 잡아라.
예. 예. 예.
공격할 때는 불처럼 기세 좋게 나아가야 된다. 그러나 태도는 산처럼 침착하고 묵직하게 임무를 완수해야 된다.
예.
이런 말인데 지금 대선 후보, 선대위 조직 모두 풍림화산의 자세 태도를 견지해야 될 겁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슈타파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 김잠철 기자 감사하고요. 새해에도 더 나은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만복을 기원합니다. 이 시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